현재 시간. 원래의 Aqua라면 지금쯤 자고 있었겠지만 녹화를 밤 열한 시 이십 분, 열다섯 분쯤 Aqua는 평범하게 한머를 하고 있었다.
사건의 발발은
이분한테서 시작되었었다. 아무튼 저분이 머더였을 때 비슷한 스킨이었던 거너가 총을 안 쏴서 티밍 의혹이 생겼었다. 그러나 저분은 아니라고 우기며 동캠을 조져버렸었다. 그리고 친구 분은 아무것도 모른 채로 우겼는데 자기 잘못이 아니라며 가만히 있으라고 했는데 자꾸 뭐라 하여서 다른 분들에게 갈굼 당해버렸다. 그리고 이 멍청한 Aqua는 그 당시 폰이 아닌 아이패드여서 녹화를 못했다. 대충 일단 이분 프로필을 봤는데 유튜브가 있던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채널을 찾아서 굳이 뭘 하지는 않겠습니다. 이 사건이 누구의 말이 확실하게 맞다는 증거가 없으므로 오히려 욕하면 저도 저분도 손해를 보실 것 같더라고요. 저분이 잘못했을 수도 있지만 불확실한 증거만으로 영상을 맘대로 찍은 제 잘못이 될 수 있거든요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댓글로 저분한테 큰 욕은 자제 부탁드립니다.